저는 2021학년도 입시에서 수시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의대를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한 군데는 1차 합격했지만 최저를 맞추지 못하는 결과를 낳았고 수능 점수 역시 제 예상보다 매우 저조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군데의 대학도 지원하지 않았고 의대에 도전하기 위해 재수를 결심하였습니다. 2021학년도 수능이 끝나고 재수를 결심한 후 여러 재수학원을 찾아가 상담을 받았습니다. 그중 부천 메가스터디 학원은 과학에 많지 않은 필수 수업과 충분한 선택 수업이 어우러져 있어 저의 재량껏 자습 시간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학습자료 측면에서는 메가스터디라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유명한 사교육 업계라는 것을 고려하여 절대 후회하지 않을 학습 자료를 제공해 주겠다고 생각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장학제도 측면에서는 다른 학원보다 장학제도가 더욱 잘 되어 있다고 생각하고 장학금이 저의 강력한 학습 동기가 될 수 있었습니다. 저는 메가스터디 학원에서의 커리큘럼과 실전 모의고사 덕분에 성적 향상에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커리큘럼은 학생에게 부담이 되지 않게 적절한 수업 시간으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수업 시간에는 학생들이 자습으로는 잘 습득하지 못할 내용과 난이도로 수업을 진행하여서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커리큘럼 다음으로 양질의 모의고사도 매우 도움이 되었습니다. 모의고사가 자주 제공되었는데 난이도가 쉬운 것부터 어려운 것까지 다양하게 나와서 문제 유형도 다양하여 어떤 난이도와 유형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풀 수 있는 연습이 가능하였던 것 같습니다. 저는 학생부 종합과 논술로 의대를 준비하였고 또한 경찰대를 준비하였습니다. 학생부 종합으로는 고3 때 자소서를 썼던 경험으로 굉장히 빠르게 자소서를 마치고 공부에 전념하였습니다. 또한 논술은 일주일에 한 번 특강을 들으면서 논술의 유형을 익혔습니다. 이건 역시 수능 공부 시간에 부담이 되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경찰대를 준비하는 것은 1차 시험이 수능 공부와 비슷하여 수능 공부와 경찰대 기출을 병행하며 준비하였습니다. 또한 아침에 운동을 하면서 체력 시험을 준비하였고 이러한 경험을 통해 경찰대에 합격하였습니다. 담임 선생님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항상 저를 믿어주시고 제가 짓궂게 굴어도 잘 받아주신 것 정말 감사합니다. 선생님과 이야기하면서 힘이 되었고 재수의 스트레스가 풀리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재수 생활에서의 힘을 주신 것 정말 감사합니다. 어머니, 제가 재수를 하는 동안 저보다 슬퍼해 주시고 저를 위해 매일 도시락을 싸주신 것 정말 감사합니다. 아버지, 꿈을 이루지 못하더라도 더욱 잘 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려주시면서 감정적인 부분보다 이성적으로 위로해 주신 것 정말 감사합니다. 부모님께서 정말 큰 힘이 되신 것 같습니다.
제가 대학에 가보니 재수 삼수뿐만 아니라 스물 중반, 스물 후반의 나이대도 여럿 있었습니다. 재수나 삼수를 한다고 남보다 결코 뒤처지지 않았고 재수를 통해 자신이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다면 지금의 경험은 매우 값진 것일 것입니다. 꿈을 이룰 날을 위해 최선을 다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천 메가스터디학원 후배 여러분, 화이팅!